안녕하세요. 미국살이 꿀정보입니다. 요즘 마트 계산대에서, 음식점에서, 주유소에서 계산할 때마다 숨이 턱턱 막히지 않으세요? 미국 물가 확실히 심상치 않습니다. 도대체 이렇게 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는 이유가 뭘까요? 우선 보통 미국의 정상적인 물가 상승률은 연 2에서 3% 수준입니다. 1980년대 이후 지금까지 평균도 2에서 3% 선을 유지했고요. 그런데 최근 통계들을 보면 5월 기준으로 전체 물가는 2.4%, 특히 식료품은 2.9%, 외식 비용은 무려 3.8%나 올랐다고 합니다. 정상 범위를 벗어난 수치라 우리가 체감하는 그 가격 부담이 현실로 다가오는 거죠. 그럼 왜 이렇게 물가가 급격히 오른 걸까요? 이번 물가 상승의 주된 영향 중 하나는 바로 관세 충격입니다. 철강과 알루미늄에 최대 50%까지 관세가 올라갔고 캐나다와 멕시코산 수입품에도 10에서 25% 추가 관세가 붙었어요. 이로 인해 통조림, 캔 음료 같은 금속 포장 제품이 9에서 15%까지 가격이 치솟았고 옷, 가전제품, 자동차 부품 등 거의 모든 수입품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런 물가 급등은 곧 우리 서민들의 소비 행동의 변화로 이어졌겠죠. 이번에 5월에 들어 소매 판매가 0.9% 줄었고 자동차 구매는 무려 3.5%나 감소했고 식당, 주유소 지출도 눈에 띄게 줄었어요. 이게 바로 소비절벽, 즉 사람들이 지갑을 닫기 시작한 현실입니다. 게다가 요즘 LA 같은 주요 도시에선 트럼프 반대 시위, 방위군 배치까지 이어지면서 한인타운과 다운타운 상권 곳곳에서 매출이 80% 이상 급감했다는 어려움도 보고되고 있어요. 즉 물가 상승만 문제가 아니라 소비 자체가 위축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전망은 어떨까요? 연준은 최근 이런 상황을 보면서 관세 여파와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물가 상승 압력이 계속될 수 있다며 금리를 당분간 현 수준으로 유지할 거라고 발표했어요. 물론 일부에서는 연말쯤 물가가 한번 내려갈 수도 있다고 전망하지만 그건 경기나 인플레가 확실히 하락할 때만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지금 CPI 수치는 2.4%, 기본 물가는 2.8%로 여전히 2% 목표보다 높습니다. 여름 가을엔 관세 재도입, 글로벌 무역 긴장 시위, 여파가 또 변수가 되면서 물가 압력이 쉽게 사라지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제 우리가 기대해야 할 건 물가가 떨어질 것이다가 아니라 적어도 당분간 지금 정도에서 유지하거나 소폭 떠오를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 개인이 할 수 있는 준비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가능하다면 고수익 예금 계좌에 여유 자금을 예치하는 것입니다. 요즘은 연 4%대 예금 상품도 나오는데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기에 적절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예산 재점검 후 자동 저축 체계 만들기입니다. 먼저 소득 가운데 50%는 반드시 필요 경비, 30%는 취미나 즐거움 등 소비, 나머지 20%는 저축 및 비상자금 마련에 쓰는 방식인데요. 이 법칙은 소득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재정의 균형을 잡는 데 효과적인 기준입니다.
세 번째는 주거비와 에너지비의 고정화 전략이에요. 장기 렌트 계약으로 월세나 유틸리티 비용을 안정시키고 단열 필름이나 틈새 실란트로 온도와 에너지 효율을 유지하면 연간 수백 달러씩 절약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상금은 6개월에서 1년치 생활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금액 마련을 권장합니다. 소비절벽이 우려되는 시기이니 적어도 6개월치 생계비를 비상금으로 확보해두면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경기 충격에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수입은 그대로이니 비상금 마련이나 저축 계획이 쉽지 않은 상황이라는 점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언제 어떻게 상황이 더 어려워질지 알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지금 가능한 범위 내에서 지출을 최대한 줄이고 여력이 되는 만큼이라도 저축해두는 것이 결국 미래의 나를 튼튼하게 지켜주는 길이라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미국 물가 상승의 진짜 이유, 얼마나 큰 충격인지 실체를 그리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준비까지 정리해봤습니다. 만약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만의 실천 팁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지금까지 미국살이 꿀정보였습니다. 오늘도 화이팅!